축하드립니다.
남우주연상은
신세계 황정민.
네, 신세계 주인공 황정민 씨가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여우주연상은 감시자들의 한효주 씨에게 돌아갔는데요.
계속해서 성장하는 한효주 씨입니다.
최우수 작품상 소원.
마지막으로 영화제 대미를 장식하는 최우수 작품상은 설경구, 엄지원 주연의 소원이 차지했습니다.
네.
아, 그 은퇴 갖고 그만 좀 놀렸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지금 두 개의 관에서 하고 있는데 끝까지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소원의 진심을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준익 감독님 은퇴 안 하시길 잘하셨네요.
네, 영화인들의 대축제 청룡영화상 시상식, 별처럼 반짝이는 스타들이 함께한 화려한 현장이었습니다.
예.
네, 청룡영화상 시상식에서 수상을 하신 영화 관계자분들께 모두 축하를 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한국 영화계를 위해서 계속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아유, 잘 봤습니다. 따끈따끈하네요.
예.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신혜가 간다. 신혜 씨. 어딜 다녀왔어? 아우, 네.
네, 제가 갑니다. <laughs> 네, 쌀쌀해지는 이맘때면 절로 생각이 나는 과메기. 그런데 이 과메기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꽁치가 아니라고 합니다.
예. 아, 오리지널이 따로 있다고요?
네. 대체 무슨 일인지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오.
왜군들이 쳐들어왔어.
이게 뭡니까 이거?
어서 몸을 숨기시오.
뭐라? 왜 놈들이? 어디다 숨기지?
아니, 이분이 누구세요?
소년인 줄 알았어요.
아니, 어디다가 지금?
왜적의 침입이 잦던 어촌의 한 마을 주민들은 지붕 위에 생선을 던져 꼭꼭 숨겨두곤 했으니 이것이 겨우내 얼었다 녹았다 하며 맛깔나게 숙성이 되어 과메기가 됐다는 믿거나 말거나 한 얘기.
<laughs> 정말요?
정말.
아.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만들어진 과메기는 별미 중에 별미였으니 겨울의 진미 과메기가 돌아왔습니다.
날씨가 추울 때 얼었다 녹았다, 추울 때도 얼었다 녹았다 해야 이게 제맛이거든.
이 과메기 무슨 생선인지 알아요, 제가.
뭔데?
꽁치!
아닌데.
꽁치가 저렇게 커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 과메기라면서요.
이게 눈깜댕이.
눈깜댕이?
응, 눈깜댕이.
깜댕이?
생전 처음 들어보는 생선 이름. 눈검쟁이로 과메기를 만든다?
근데.
일단 눈검쟁이를 볼 수 있다는 새벽에 하저항을 찾았습니다.
검댕이가 뭔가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왜?
아니, 새벽 4시에 나오면 눈검쟁이의 정체를 알 수 있다고 해가지고 나왔어요.
눈검쟁이?
네.
그 지금 잡으러 간다. 타.
어디?
아, 지금 잡으러 출하시는 거예요?
두근두근 기대 반 설레 반 눈검쟁이를 만나러 출발! 아니 그런데 이 캄캄한 바다에 눈검쟁이를 대체 어떻게 찾는 건가요?
배도 잘 타요.
알려주세요, 선장님.
그게?
맞다, 맞다. 그죠?
예, 이게 크게 표시된 곳을 보고 고기를 잡으러 다니거든요.
길쭉한 거 보이죠? 물고기. 오! 바로 이 어군
어머나.
오.
어머, 신기해요.
탐지기가 눈검쟁이가 있는 곳을 알려준다는데,
오.
신기하네요.
그런데 이때 갑자기 분주해진 선원들, 눈검쟁이가 잡힌 걸까요?
어? 왜? 응?
모두의 기대감이 모아지는 가운데 개도 있어, 개도!
응?
어디, 어디?
오!
그물로.
뭐야 이거? 자,
왜?
어디 많아요?
보이십니까?
많아요?
바닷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그물.
엄마야. 어이구야, 주렁주렁.
무언가 많이 잡힌 것 같은데요.
아이, 오징어 아니에요?
근데 오징어.
오잉?
아니,
개도 있네요.
게도 보이고.
오징어가 잔뜩 올라옵니다.
오잉?
제철인 대게도 살짝 보이는데요.
눈검댕이 어디 있어요?
대체 우리가 찾는 눈검쟁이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laughs> 어머,
참 많이는 걸쳤네요.
아이고, 얘, 넌
어머나, 어머나, 얘인가요?
설마 이 생선들이 눈검쟁이는 아닐
누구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테고, 오징어 너도 아니지?
어머, 오징어 다리 물었다.
대게 너도 아닐 텐데. 아니, 그렇다고 대게를 버리시는 건가요?
아니, 저 아까운 걸.
대게 먹어야 되는데 왜 던져요?
지금은 잡을 시기가 아니고 알이 덜 찼고.
아.
대게는 좀 더 자라길 바라며 다시 바다로 보내줍니다. 그렇게 다시 조업을 이어나가던 그 순간 생선들이 하나둘 올라옵니다.
이제 드디어.
왠지 이번엔 예감이 좋은데요?
예.
어휴, 파닥파닥.
이게 눈방댕이야.
아, 이게. 어디.
어디요?
눈이 까맣잖아, 눈이.
오! 아버님 원래 이름이 뭐예요?
청어예요, 청어.
아.
청어.
네, 청어. 청어.
네, 바로 청어였습니다. 경북 지역에선 눈이 유난히 맑.